먼저 24평형인 4억 8천에서 5억 4천, 32평형은 6억에서 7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e편한세상계양더프리미어 현재 평형별 조건별로 다양한 물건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계양 더 프리미어는 작전역이 도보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인근 BRT 정류장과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서울 출퇴근도 편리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봉오대로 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마트도 가깝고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단지 앞 기존 상권과 작전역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홈플러스나 이마트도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단지와 가까운 어린이공원과 주변으로 산책할 곳이 많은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옆으로 효성남 초등학교를 비롯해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도 가깝고 청소년 문화의 집 등 교육환경이 우수하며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양 더 프리미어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모든 것 연락주세요.